We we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안녕하세요. 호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임다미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You, We Were the Reason 그리고 Caliber Day 또 수많은 명곡들을 부른 가수 아발론 한국 내한 공연하러 오신다고 들었어요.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공연인데 많은 분들 놓치지 마시고 공연 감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갓피플에 들어가시면 티켓 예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저도 언젠가 내한 공연 꼭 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rry on, but I couldn't face my life tomorrow without your hope in my heart. I know.